3, 2, 1.
유리와 수지가 귀신이 됐어요. 귀신이 두 명이나 되네요. 눈치 빠른 철수가 살려주네요. 문을 뚫고 들어왔어요. 너무 무서운데요. 한순간에 죽어버렸어요. 맹구야 조심해. 오늘 전부 다 죽는 건가? 복미선이 등장했다. 귀신들이 다 죽인다 하네요. 복미선이 이길 것 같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귀신들이 이길 것 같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.
3, 2, 1.
복미선도 변신하네요. 너무 센데? 그냥 발라버렸어요. 복미선 선택한 사람들 댓글 달아주세요.